안녕하세요. 또치티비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치티비의 또치입니다. <laughs>
이게 뭔가요?
이거요? 이거 그 재믹스 미니입니다. 미니. 재믹스 미니가 최근에 어, 구닥동 네오팀 그 분들이 복각을 해서 만든 겁니다.
음, 음.
제가 어, 칠 개월 할부로 구매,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칠 개월이야, 무이자야?
네, 무이자고 뭐 그렇습니다.
아,
얼마 안 되, 얼마 안 되는데 그냥 할부로 했어요.
아, 본인을 위한 새해 선물입니까?
네네네, 본인을 위한 선물이고 언박싱 없어요.
음, 제 건 없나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
아니, 앞에 있는 그 박스를 이렇게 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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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이거요? 이거 땡길까요? 밀까요? 제가 지금 얼굴이 나오면 안 됩니다. 이 방송에 부적합하기 때문에 얼굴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제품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꺼내주십시오.
아, 네. 뽁뽁이를 딱 한 번 싸셨네요. 한 번 싸셨고, 일단 이게 혹시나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뜯어야 됩니다.
근데 내가 팔이 아프네요.
네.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됩니까?
네. 이게, 네, 들고 있, 계셔야 되고, 언박싱에 제 얼굴이 안 나오도록 해주십시오. 구독자분이 <laughs> 그나마 지금 여섯 명 있는데 <laughs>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해주시고. 이게 지금 앞뒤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포장이 제가 구매한 색깔은 요 색깔 화이트고요. 저는 화이트를 좋아합니다. 집도 저희가 화이트 톤으로 꾸며, 꾸며놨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가 어울립니다.
음,
자, 좀 열어보도록 할게요.
빨리 진행해 주십시오.
네, 왜요? <laughs> 팔이 아픕니까? 유튜브 지금 구독자가 여섯 분 뿐이라 가지고 장비가 없어서 지금 생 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 이 모양. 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열, 열면 되죠. 자, 짜잔. 이거 멘트 이런 거 싫어합니다. 아, 재믹스 슈퍼미니.
앞쪽에 이렇게 딱 어, 보이겠죠. 응, 응.
네네네, 재믹스 슈퍼미니고, 어, 뭐 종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종이입니다, 종이. 뭐 설명이 있나요? 제가 지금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설명서입니까? 좀 찌그러졌네요. 이거는 조금 이거 <laughs> 구겨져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구닥동 네오팀에서, 네, 네오팀에서, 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게임, 게임 카페입니다.
네. 구닥동이 뭐 하는 데죠? 네. 네.
제가 매일매일 들어갑니다.
하루 종일 들어가죠.
아, 지금 게임의 종류 안에 있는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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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습니다. 이거요?
게임
게임요? 게임 이제 열 개 들어가 있습니다.
열 개밖에 없으니까.
네.
어,
뭐 깊게 알려고 하시지 마시고 재믹스의 역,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죠. 네. 이겁니다. 이거. 아, 요겁니다.
뭡니까?
네? <laughs> 잠깐만요.
뭐는 거죠?
봅시다.
본인이 뭘 구매했는지 진짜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재믹스 슈퍼미니를 제가 구매를 했고요.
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게 뭐지? 왜 틀리지? <laughs> 이건가? 아닌데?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뭐 깊이 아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제가 원래 추억이 있는 게임기는 요겁니다. 빨간 팬티.
음,
네, 요거는 만들자마자 순삭이 돼서 구할 수가 없는 제품이고요.
아, 새로 만들었었는가 보네.
이거를 먼저, 먼저 했어요.
재발매?
이거를 네오팀에서 먼저 했는데 이게 몇 대를 안 만들어 가지고 제가 못 샀어요.
음, 음,
돈도 없었고 뭐 <laughs> 못 샀습니다. 지금 구할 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나 이 꼴이 날까봐 제가 요거를 구했습니다.
음.
음, 요거는 좀 많이 만들어 가지고 구했습니다. 네오팀 감사드립니다. 네, 됐고. 아, 이거 이렇게 만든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크, 이렇게 보면은 뒤에 이제 전원 잭이고요. 흐름이 이거 뭡니까? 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요게 온오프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비닐이 딱 돼 있고, 리셋 버튼은 되고, 비닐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비싸요?
이거요? 아니요. 남들은 다 일시불로 샀는데 이번 달에 카드값이 <laughs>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칠 개월로 끊었습니다.
어.
그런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아니, 이게 희귀한 거니까.
너무 구질구질하네요. 아, 희귀요? 희귀하긴 한데 어, 제품은 복각은 많이 했어요. 예, 저번에 미니보다 일반 재믹스보다 많이 했고.
음. 아, 그럼 옛날 제품을 그대로 복원시킨 겁니까? 똑같이?
네, 그렇습니다.
음,
이게 정말 게임을 좋아하지 않으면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 만드는데 되게 이게 돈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거 비닐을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원래 이제 팩을 꽂는 데인데 이거 들어가진 않습니다.
음,
그리고 전원 잭이 들어가 있고요.
네.
패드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음,
패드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닐을 엉망진창 붙여놨네요. 그리고 음, 네, 좋습니다. 좋아요.
사용감이 좋나요?
네, 에이비엑스와이 <laughs> 사용감이 좋고, 홈 메뉴 버튼이랑, 버튼이 재믹스 게임은 대부분 버튼 두 개로 다 끝나기 때문에, 예, 버튼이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어, 네. 음,
상중하, 네, 옆 됐습니다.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또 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어차피 사용 설명서는 안 봐도 뭐 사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재믹스 슈퍼미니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 얼굴이 안 나오게 해주십시오. 구독자 여섯 명 떨어집니다.